전파 무기에 희생된 피해자를 위한 긴급대피소, 왜 필수인가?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조종된 광기의 극단적인 형태일 수 있으며 가해자들은 스스로 생각한다고 믿지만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의 영향으로 조종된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봅시다. 제목 전파 무기에 희생된 피해자를 위한 긴급대피소 왜 필수인가? 인터뷰 형식으로 접근하는 전파 무기 피해자를 위한 긴급대피소의 필요성. 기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전파 무기로 인해 피해를 입은 분들의 목소리를 듣기 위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이들은 일상에서 겪는 괴롭힘에 대해 이야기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먼저 본인의 경험에 대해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피해자 안녕하세요. 처음에 전파 무기의 존재를 알게 된 것은 주변에서 끊임없이 나를 따라다니며 속삭이는 소리를 들으면서였습니다. 그게 어떤 기괴한 시스템인지 전혀 상상조차 못했죠. 예를 들어 공사장 인부가 소음을 내며 지나가는데 이번에도 너를 주목하고 있어라는 듯이 소리치곤 했어요. 이들은 마치 상상의 연인처럼 저에게 집착하고 그 모습을 보며 한편으로는 우스꽝스럽게 느꼈습니다. 기자 그들의 행동에서 느낀 감정은 어떠셨나요? 피해자 처음에는 불편했고 많은 스트레스를 받았지만 나중에는 그들의 집착이 우스꽝스럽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